패거리가 되어서 대한민국의 집권 세력을 흔들고 있는 애송이 이준석도 즉각 법에 따른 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낸 위대한 부산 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구해야 합니다. 정권은 바뀌었지만 사회 곳곳에 문재인 일당들이 심어놓은 저들 종북 주사파 세력이 대한민국을 뿌리부터 뒤흔들고 있습니다. 종북 주사파 정권을 척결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 범죄와의 전쟁에 앞장서야 합니다. 우리는 주권자인 국민의 힘으로 다시 한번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망국의 주범 문재인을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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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의 명수 김명수, 법치를 뒤흔드는 대법원장 김명수를 당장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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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군 이래 최악의 권력형들이 비리 주범 이재명을 당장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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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선택으로 대한민국의 자유진영을 근본적으로 무너뜨리고 있는 국민의힘 전 대표 이준석을 당장 의법 처리해야 합니다. 지난 범죄만으로도 이미 구속 사유가 차고 넘치는데도 이자가 미친 짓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준석은 당장 구속해서 그 죄값을 치르게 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자유진영을 갉아먹고 있는 이준석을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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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개새끼라고 말하는 자들이 개새끼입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의 애국시민 여러분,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자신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고 자신들이 얼마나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는지를 알지 못하고 대한민국을 바로잡고자 하는 애국 차량 행진대에 손가락질을 하는 이 정신나간 인간들은 즉시 대한민국에서 떠날 것을 호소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대한민국을 근본부터 뒤흔든 망국의 주범 문재인의 즉각적인 구속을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1시 사직운동장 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역대급 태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곳곳에서 압력하고 있는 종북 주사파 세력이 여전히 활개를 치고 있는 이 황당한 현실에 하늘이 노해서 이들을 싹 쓸어버리기 위해서 역대급의 태풍이 휘몰아치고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 위대한 시민이 나서야 합니다. 우리 위대한 부산 시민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이 정의로운 행렬에 나서야 합니다. 우리는 주권자인 국민의 힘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망국의 괴수 문재인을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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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군 이래 최악의 권력형 비리 주범 이재명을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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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근본부터 흔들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법치를 무너뜨리고 있는 거짓말의 명수 김명수, 대법원장 김명수 또한 즉각 구속해서 법의 심판을 받게 해야 할 것입니다. 거짓말의 명수 김명수, 대법원장 김명수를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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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저들 종북 주사파 세력들이 지난 5년 동안 망가뜨린 실체들이 범죄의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저들은 대한민국에 결정적인 해악을 끼쳤습니다. 세계 최고의 운영 능력을 갖추고 있는 대한민국의 원전 수출을 아예 틀어막았습니다. 엄청난 천문학적 거금을 들여 수선한 월성원전 1호기를 조기 폐쇄하기 위해서 저들은 파일들을 불법 삭제하고 엉터리 짓을 너무나도 많이 저질렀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정상화되려니까 대한민국을 망치는 세력들이 발악을 합니다. 이 발악하는 대한민국 적대 세력에게 우리는 확실하게 응징의 칼날을, 화살을 쏘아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를 지켜낸 위대한 부산 시민 여러분, 문재인 일당들은 지난 5년 동안 매년 150조 이상의 부채를 늘려왔습니다. 문재인 정권 이전에 600조였던 국가빚이 문재인 5년 동안 607조의 국가빚을 늘려놨습니다. 이 돈이 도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지난 한 해 동안 무려 214조 원의 국가빚이 늘어났습니다. 이 국가빚, 늘어난 국가빚이 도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노래 좀, 물 좀 마셔.